다시 한번 두어볼게요. 일고 여기까지 와요. 전투를 하자는 얘기네요. 치고 나가서 또를 공격을 해야 되겠죠? 이것까지 오는 거는 너무 심해 보이는데 단수 칠 수 있을 것 같고요. 나가면은 여기 붙여서 두면 되겠죠? 끊어볼게요. 빵 때림 당하는 거는 생각보다 좀 아프기 때문에 버텨보겠습니다. 끼워 이어가지고 뒤에 좀 맛도 노리고 끊어가는 약점도 있으니까 여기를 좀 노려야 될 것 같아요. 당장에 여기를 뭔가 건드리면은 다 악수가 될 수 있어서 여기 하나 빠져볼게요. 여기 손을 뺄 수도 있기는 한데 다음에 잡으러 가면 여길 놔야 되거든요. 그냥 여길 둬버리네요. 여기는 선수인데 쳐가면은 막아서 두겠다는 건데
하나,
여기 뒷맛이 좀 없을까요? 이걸 두고 젖혀가도 여기 두면은 이 정도는 만들어 볼 수 있는 자리인가요?
아홉, 셋, 넷, 여덟, 아홉,
백이 받아도 흑이 이어서 둬야 되는데 그러면 여기 붙이는 게 있어가지고 잘 안되겠네요.
다섯, 여섯,
여기가 뭔가 좀 수가 날 것 같은데 안 나네요.
하나, 둘, 셋.
이거는 백이 잡혔는데요?
승급을 축하합니다.
초반에 백이 이렇게 둔 수수는 사실 좋지는 않았죠. 여기가 잡히면서 사실 흑이 바둑이 많이 좋은데 저는 일전에 생각했던 게 이제 단수 치고 여기 두면은 막으면은 여기 끼워 있는 게 선수니까 단수가 돼서 산다고 생각을 했는데 빠지니까 막상 어렵더라고요. 백이 이런 식으로 이제 단수 치면은 여기 이제 나와가지고 일로 뚫고 나올 수가 없잖아요. 이렇게 이제 바꿔치기 되니까 이쪽을 칠 때 여러가지 생각을 해봤는데 이렇게 두면은 치고 때릴 때 이렇게 두는 건데 이 형태는 백도 힘들겠네요. 여기 찌르고 이쪽 두는 것도 있고 양단수 치는 것도 있고 하니까 빵 때림 주는 게 실전에는 좀 싫었어요. 그래가지고 여기를 이제 끼워 이어서 버텼는데 결과론적으로 이 바둑을 제가 졌다면은 전투가 패착이 되는 것 같아요. 여기 싸움이 좀 어려웠거든요. 이거를 끊고 여기를 끊은 다음에 이렇게 이제 돌려치기 하면은 이런 패맛이 있고, 이 단 패라서 백도 여기 패감이 많아서 수읽기 했던 거는 여기를 빠진 다음에 여기 하나 늘어놓고 이렇게 두고 이제 막아간 다음에 여기를 빠지는 수하고 여기를 한 칸 뛰어서 여기 백돌을 잡으러 가는 그런 게 좀 어려웠는데, 흑도 밀어놓고 이런 식으로 뛴 다음에 백이 받아둔다면은 그때 뛰어서 이도를 잡으러 가는 형태의 싸움을 했어야 될 것 같아요. 싸움 자체가 만만치는 않죠. 뭐 이렇게 두고 찝어가는 수가 있죠. 끊으면 요렇게 치니까 연결하면은 이렇게 이제 호구 쳐서 어려운 싸움이 됐을 것 같은데 전투가 진행이 됐고요. 있고 뭐 생각보다 이렇게 막아가니까 여기에 수가 없어가지고 여기서는 흑이 진 것 같아요. 여기를 흑이 먼저 둬도 어차피 백이 이쪽을 단수치고 이으면 수가 많이 느는 형태는 아니기 때문에 여기 이제 흑이 뒀을 때 이 형태가요, 단수랑 여기가 선수예요. 뭐 이렇게 돼 있다고 보면은 백이 여기를 움직일 이유가 없는 거잖아요. 흑도 장문으로 잡아둔 거기 때문에 이쪽을 하나 받아두면은 형세 분석으로 보면 이런데 여기가 지금 다 잡혀있기 때문에 백이 많이 좋은 형태거든요. 실전에는 상대방이 좀 무리를 했어요. 구자 나가가지고 상전인데 지금 이렇게 두는 거는 안 되는 것 같아요. 여기 백돌이 걸려 있으니까 이쪽을 놔야 되거든요. 아니면 이쪽을 이제 밀어서 받아둬야 되는데 이렇게 둬도 백이 나쁜 것 같지는 않아요. 삼, 삼에 들어간다거나 이런 정도만 두어도 상당히 좋기 때문에 실전에는 상대방이 여기 착각을 한 것 같아요. 대마가 백이 거꾸로 잡히면서 역전을 했고요.